유하 시미입니다. 어제 멘탈이 살짝 나가고 나서 오늘 아무것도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 몰래 뭔가를 했습니다. <laughs> 아, 이 파이프를 불을 띄웠고요. 이걸 띄우는데 십육역대 활을 제가, 어, 영웅 마부한 걸 원래 끼고 있었는데 그걸 제물로 바치고 띄웠습니다. 음. 그리고 일단은 원래 그 제가, 어, 의뢰캐? 의뢰캐에서 받은 오십오 렙 귀걸이를 다 띄워서 끼고 있었는데 이게, 어, 원래 거래소에서 오백 다이아에 하고 있던 거예요. 근데 제가 원래 투뿔을 안 쓰다 보니까, 어, 웬만해선 투뿔이 무조건 좋긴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얘도 그 오십오 제를 끼면서 원래 버리려고 했는데 강화가 뜨는 바람에 뭐 아직까지는 쓸만해가지고, 어, 쓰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쓸데없는 이야기인가? 아니 뭐 이거 뜨고서는 이제, 음, 다들 재물인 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, 어, 저는 원래 이거를 쓰고 있었었거든요. 그 전까지만 해도. 그래서 예, 재물은 아니었고 일단 쓸만한 게 그냥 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오늘은 사실 강화 영상도 안 찍고 그냥 몰래 강화해서 나중에 짠하고 뭐 상태가 좋든 안 좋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어, 생각보다 제가 영상을 계속 꾸준히 올리다 보니까 인지 모르겠지만, 예, 또 후원 코드를 꽤 많이 입력을 해주시더라고요. 이게 원래 기간이 지나면 후원이 연장되는 게 끊기는 건데 또 후원 코드를 또 연장해서 입력, 입력도 해주시고 새로운 분들도 입력해주시고 해가지고, 어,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분들한테 후원을 받다 보니까 아, 무슨 얘기라도 <laughs> 어떤 이야기라도 영상을 좀 계속 꾸준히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은 급하게 또 강화 영상도 없으면서 예. 주댕이 <laughs> 주댕이 털어나왔고요. <laughs> 아, 일단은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 라이브를 지금 안 한 지 좀 돼가지고, 예, 생방송을 좀 어느 정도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영상을 평일에 올리고 뭐 주말에만 좀 방송을 하더라도 예, 방송을 좀 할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너무 감사하고요, 여러분. 예, 정말 생각지 못하게, 어, 많이 그래도 사실 프라시아 영상이 그렇게 조회수가 잘 나온 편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고민이 많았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함께 이렇게 하고 계시고요. 아, 심지어 저희는 결사는 보탐이 저희 결사만 통제되어 있어요. 중립인데 저희가 좀 또 열심히 하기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상황상 뭐 통제를 당하게 됐는데 그래도 항상 이렇게 풀로 항상 함께 해주시고 그다음에 음, 또 영상으로나마 계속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예. 가끔 멘탈이 나가겠지만 즐겁게 방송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그냥 주저줄 쓸데없는 뭐 이야기였지만 예. 좀 약간 갑자기 의욕이 상실했던 <laughs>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굉장히 뿜뿜한다는. 아무튼 당분간은 그냥 좀 제가 지금 목걸이 같은 경우도 그냥 노플 이거를 초반에 띄워가지고 그냥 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목걸이랑 반지가 나오는 곳인데 좀 그냥 파밍하면서 레벨업을 좀 나-, 포기하고 파밍하면서 좀 놀아볼까 합니다. 일단 업데이트, 큰 업데이트가 팔월에 있을 예정이니까 그때까지는 좀 어, 얌전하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바! <laughs>